안녕하세요. 다니엘티비입니다. 오늘은 두구두구두구 이걸 할 거예요. 이걸로 한번 집을 만들어 볼게요. 마법아 마법아 집이 지어져라. 얍! 자, 됐습니다. 집을 지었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귀여운 기린이가 이제 이 집에 들어올 거예요. 자, 삼 초, 이 초, 일 초만 해야지. 삼, 이, 일, 영. 자, 안녕 친구들. 저는 여기에 사는 기린이라고 해. 정확히 이름은 곰기린이야. 왜냐하면 곰처럼 생긴 기린이어서 그렇게 밝혔어. 나는 이걸 운동장으로 사용해. 봐봐, 이렇게 문땅을 차 레슬링 할 수도 있고 친구들과 같이 떼찌떼찌 놀이를 할 수 있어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. 나는 점프만 하면 이게 다. 자, 으악! 벌써 학교 갈 시간이네. 그럼 안녕. 벌써 갔네요. 그럼 우리도 이거를 끝낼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세요. 자, 그럼 안녕. 찰칵.